결코 저를 미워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오히려 반대로 저 자신을 도와주려고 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선생님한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공감합니다.
선생님이 군인연금을 만약에 받으셨으면 더 나태한 사람이 될 수도 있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괴로움을 자꾸 주는 거야. 마음의 불편함을.
음, 음,
그걸 받으면 남은 삶 동안 더 삶이 불행해질 수도 있으니까 경고의 신호를 준 거예요 라고 생각을 저는 좀 해요.
음, 음,
자꾸 불편하게 해서 그만두게 만든 걸 수도 있다고 생각도 들거든요.
음, 음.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또 선생님께 긍정과 어떤 경매와 인생 설계와 또 삶을 풍요롭게 하는 좋은 에너지를 충분히 나눌 수 있는 사람들 분명히 상대적으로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럼요.
네, 그리고 또 선생님도 뭐 누추분 말씀하셨는데 선생님은 늘 재밌게 하시더라고요. 즐기면서. <laughs> 그게 영상이 늘 짧지만 재미있고 정말 우리 삶 속에 있는 실제 그 얘기를 가감없이 그냥 하시는 게 그게 저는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아, 그렇게. 네네. 아유, 그래도 항상 허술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재밌게 봐주신다고 하니까 제가 좀 더 영광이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laughs> 네. 그래서 저도 오늘 얘기 자체가 사실 제 개인적인 내밀한 얘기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도 그냥 할 수 있었던 거는 선생님께서 그 영상에 원래 그렇게 하오셨고 저도 그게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저와 같이 또 이렇게 어려움을 겪었던 분들에게 삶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만 준다면 그것도 하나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조금 부끄럽지만 제 어떤 그런 얘기도 과감하게 할 수 있었던 것이 있었던 것 같아요.
선생님이 용기를 이렇게 내주셔서 이게 예민한 얘기니까 말하기 어려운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도 들거든요. 또 얼굴을 이렇게 공개하고 말씀을 하신다는 게 보통 사람은 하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아, 선생님이 보통 분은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되게 드네요, 갑자기.
그래요.
왜냐하면 보통 사람이 할 수 없는 것들을 보통 했거든요. 보통 사람이면 3년을 어떻게든 이를 악물고 참았을 건데 군인을 했다면 17년을 하고 3년만 더 해서 내가 연금을 어떻게든 받고 죽는다고 생각해도 전 3년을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아니다. 나는 그만두는 게 더 낫다. 이거는 보통 사람의 행동이 아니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분을 만난 게, 그러니까 저는 이런 부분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 너무 즐거운 거예요.
아, 네.
제가 어떻게 선생님 같은 분을 이렇게 감히 선생님이 또 찾아와 주시잖아요.
<laughs>
제가 얼마나 이게 행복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진짜로.
저도 인터뷰하면서 너무 좋아요.
네.
<laughs>
그리고 임대주택을 보통 사람은 갖고 간단 말이에요.
네.
내가 그냥 아이 나 돈 안 벌고 말지, 나 그냥 요만큼에서 맞춰서 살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게 일반적인 사람이고 보통 사람일 거예요. 근데 나는 지금의 편안함에 위안을 갖지 않고 조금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지금의 불편함을, 단기간의 불편함을 감수하겠다 라고 하는 게, 이거는 보통 사람이 아니거든.
네.
선생님은 오늘 판명이 났네요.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보통 사람이 아니신 걸로.
네.
네.
특별한 사람이라고 또 생각이 되게 드네요.
네. 그리고 첫 수업 때 선생님께서 저한테 해주셨던 그 말씀이 너무나 저에게는 폭발력을 일으키는 말씀이었어요.
네네.
제가 제 소개를 할 때 지금까지 아까 들었겠지만은 뭐 실패한 삶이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소개를 했었거든요. 선생님께서 실패라기보다는 반대로 생각해 보면 그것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고 경매로 갈 수 있는 부분이니까 꼭 그렇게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저도 그 얘기를 갖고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아, 그것이 저의 자양분이 됐구나.
아유, 네. 네네.
그래서 이제는 실패라는 표현이 아니라 성공을 위한 준비 단계를 거쳤다. 그러니까는 기대가 되고, 제가 사실은 오늘 용기를 냈던 부분도 경매의 삶을 시작하는 본격적인 스타트를 하는 신고식 <laughs> 얼굴과 이거 과감하게 제가 이제 하는 과정 이런 부분들도 좀 몰아붙이는 거죠.
음, 음, 음,
제 스스로를 이쪽 분야에 더 집중하려고 그런 어떤 다짐의 시간과 생각 때문에 선생님이 그 말씀 너무나 감사하고, 그 지금도 직장생활 하면서도 굉장히 이렇게 저를 북돋워주는 그런 게 돼서 너무나 좋습니다.
음. 제가 좀 주제넘는 얘기를 드린 건 아닌가 좀 조심스럽기도 한데, 저는 생각을 하고 노력하는 부분이 나한테 주어지는 상황들에 대해서 해석을 하려고 되게 노력을 해요.
<laughs>
해석을 하고 풀어내는 건 나 자신이라고 생각하니까 그 세상이 저는 결코 선생님 뭐 또 신앙이 있다고 하시니까 이게 신앙이 있는 분하고 공통점이 또 있다고 생각해요.
네.
뭐 저는 개인적으로 신앙은 없긴 한데 그런 절대자가 있다면 저한테도 당연히 내려주잖아요. 뭐 선생님한테도 내려준 부분이 당연히 있는 거고, 그게 결코 저를 미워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네네. 네.
오히려 반대로 저 자신을 도와주려고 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선생님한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공감합니다.
선생님이 군인연금을 만약에 받으셨으면 선생님은 오히려 더 나태한 사람이 될 수도 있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선생님한테 괴로움을 자꾸 주는 거야. 마음의 불편함을.
음, 음, <laughs>
선생님은 그걸 받으면 남은 삶 동안 더 삶이 불행해질 수도 있으니까 경고의 신호를 준 거예요 라고 생각을 저는 좀 해요.
음, 음,
자꾸 불편하게 해서 그만두게 만든 걸 수도 있다고 생각도 들거든요.
음, 음.
그래서 오히려 군인연금을 받는 것보다 지금이 더 나은 삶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공감합니다. 네.
그리고 임대주택도 아직 낙찰은 받진 않으셔서 거기 계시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런 마음이 자꾸 끓는 거잖아요, 선생님 안에서.
네. 음.
아, 나는 이렇게 살아갈 사람이 아니고 더 크게 될 사람이다.
<laughs> 맞습니다. 음,
그런 생각들이 자꾸 내 안에서 오는 거야.
음,
그리고 나는 더 넉넉하게 살아갈 사람이고 좋은 일도 사회에 많이 할 사람인데 여기에 갇혀 있으면 안 된다는 이 내면의 이끌림에 의해서 그래, 그렇다면은 이거를 놓는 게 맞겠구나라는 거를 자꾸 내려주는 거라고 생각해요.
음, 음, 네. 음,
선생님의 이끌림대로 가신다면 인생에서 삶에서 더 좋은 일들이, 더 놀라운 일들이, 굉장한 일들이 저는 더 많이 펼쳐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너무나도 용기 있고 보통 사람이 할 수 없는 위대한 일을 전 선생님 삶에서 결정을 하신 거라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선생님이 사업에 실패하고 17년 하셨던 군인 생활을 마음의 불편함을 드렸던 게 결코 안 좋은 일이었을까?
네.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맞습니다.
선생님 전체적인 삶을 봤을 땐 오히려 좋은 일이었다고 저는 분명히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과정은 정말 피눈물이 날 정도로 힘들었는데요. 그래도 그거를 지나가더라고요. 그 과정과는 면모는 굉장히 힘들었는데 결국은 지나오면서 여기까지 왔다는 거는 너무 감사한 일이고요. 그것이 전에는 실패고 아픔이었다고 생각을 했었지만 지금은 선생님 말씀처럼 오히려 그것이 저에게는 굉장히 동기부여를 시키고 저를 단련하고 또 뭔가 이제 터닝포인트를 하는 결정적인 과정이었다 생각을 하고요.
네.
이제는 쭉쭉 이제 뻗어나가는 삶을 이제 살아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선생님이 제 인생의 이막을 여는 데 있어서 또 특히 우리 선생님 부동산 쪽에 관해서는 앞으로 하시면서 저도 같이 또 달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선생님 좀 예민한 경험일 수 있었는데 이렇게 공개해 주신 거 또 같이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나눠주신 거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laughs> 네.
선생님.
저도 영광이었고요. 다음 편에는 제가 살 집을 낙찰을 받아서 <laughs>
맞아. 맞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다음 영상은 선생님의 거주할 집, 거기서 선생님은 또 찾아뵙는 걸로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또 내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작가 반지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laughs> 아, 선생님, 얘기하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몰랐네요. <laughs>
그래도 너무 말씀을 잘해 주셔가지고.